일. 물병자리의 새 달. 상상해보세요. 사 주마다 한 번씩 카페에서 새로운 메뉴를 시도하는 것처럼. 물병자리의 새 달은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가진 친구가 이번에는 다르게 해보자고 제안하는 것 같죠. 이번 물병자리 새 달은 마치 트렌디한 새 기술 제품처럼 변화와 반항적 에너지를 가져올 거예요. 예를 들어 평소에는 집에만 있던 당신이 갑자기 친구들과 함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하거나 일상에서 벗어나는 모험을 즐길 수도 있어요. 이. 십이 별자리의 영향 이월 구일에서 이월 이십사일. 각 별자리가 세 달의 영향을 받는 건 각자 다른 색깔의 선글라스를 끼고 세상을 보는 것과 같아요. 어떤 사람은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은 갑자기 여행을 떠나고 싶어질 수도 있죠. 새로운 시작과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가득한 시기랍니다. 삼. 물병자리의 수성. 수성이 물병자리에 있을 때 우리 생각은 미래의 스마트폰처럼 진보적이고 혁신적으로 변합니다. 그러나 목성과의 각도는 우리가 너무 야심찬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것을 알려줘요. 새로운 언어를 배우기로 결심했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은 언어를 배우려고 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사. 염소자리의 금성. 금성이 염소자리에 있을 때는 오래된 친구를 만나 깊은 대화를 나누는 것과 같아요. 관계와 창의적인 활동에서 열정과 친밀감이 커집니다. 새로운 연애가 시작되거나 기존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어요. 오. 화성과 명왕성의 합. 화성과 명왕성이 물병자리에서 만날 때 그 에너지는 뜨거운 콘서트장의 열기처럼 강렬하고 폭발적입니다. 개인적 변화와 사회적 변화가 일어날 수 있어요. 직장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이끄는 리더가 될 수도 있고 지역사회 변화를 위한 운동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육. 목성의 영향. 목성은 여행 가이드처럼 우리를 교육, 여행, 개인적 성장의 여정으로 이끕니다. 하지만 지출을 조절해야 해요. 예산을 잘 관리하면서 새로운 경험을 즐기세요. 칠. 개인적 자유와 변화. 이 시기는 자신만의 개성을 탐색하는 여행과 같아요. 천왕성, 수성, 금성, 화성, 목성의 영향으로 인해 개인적이고 전 세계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이 변화를 즐기면서 자신만의 독특한 길을 찾아보세요.